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 시장에서 주의해야 될 점은 주의해야 될 점은 버블 붕괴가 일어난다라는 건데, 지금 여기 와 있냐? 그런 뜻은 아닙니다. 지금 버블의 끝에 와 있지는 않고요. 그럼 어디쯤 와 있는데 어디쯤 와 있는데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의 얘기를 듣고 어, 유튜브를 보고 지금은 비정상적으로 높다. 다시 제정신을 차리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서 합리적으로 피이알이 돌아오면 그때 사자. 그러면 보세요. 얼마 걸리는지. 어, 이게 구십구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니까 건 칠 년간 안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동안 기다리다 지쳐서 너무너무 많이 많이 올라가고 사게 되죠. 제가 여러 번 강조합니다. 무릎에서는 사야 어깨에서 나올 수익을 내게 된다. 에는 유동성 장세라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동성 장세의 부작용으로, 부작용으로 음, 버블이 있다. 그래서 그 버블은 부도, 부작용이기도 하고 마지막에 그 버블이 쌓이고 쌓이면 터진다. 하이먼 민스키 모델이라고 합니다. 버블 붕괴 모델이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버블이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현실 인식을 하는 순간에 붕괴해서 무너져 내립니다. 그러니까 요 버블 붕괴 직전에 어떤 일이 났나 봤더니 대부분 개인들이 주도하는 주식시장에서 이 끝이 옵니다. 아까 제가 앞부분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개인 투자자들 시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 시장에서 주의해야 될 점은, 주의해야 될 점은 버블 붕괴가 일어난다라는 건데, 지금 여기 와 있냐? 그런 뜻은 아닙니다. 지금 버블의 끝에 와 있지는 않고요. 그럼 어디쯤 와 있는데, 어디쯤 와 있는데 보니까 한 여러분이 어떤 사람의 얘기를 듣고 어, 유튜브를 보고 지금은 비정상적으로 높다. 다시 제정신을 차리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서 합리적으로 피이알이 돌아오면 그때 사자. 그러면 보세요. 얼마 걸리는지. 어, 이게 구십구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니까 건 칠 년간 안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동안 기다리다 지쳐서 너무너무 많이 많이 올라가고 사게 되죠. 제가 여러 번 강조합니다. 무릎에서는 사야 어깨에서 나올 수익을 내게 된다. 사십사 퍼센트 와 있는. 이게 뭐냐면 미국의 레버리지 비율, 신용 매수 비율을 보니까 이 년 저점 대비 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여기밖에 안 와 있어. 원래 고점 막 이 정도인데 이렇게 많이 안 가고 지금 여기라는 거예요.
이렇게나 많이 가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보면 여기가 고점인데 지금 여기밖에 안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보면은 여기 꼭대기라는 얘기는 전혀 아니에요. 하지만 하지만 보시면 늘 이래왔다는 거죠. 처음에 쌀 때 사, 진짜로 쌀 때 사는 건 스마트 머니. 그 다음에 institutional이라는 건 뭐냐면 insti institutional이라는 게 뭐냐면 기관 투자자. 그 다음에 여기 퍼블릭이 뭐냐면 개인 투자자. 항상 마지막은 개인 투자자가 장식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개인들이 올리는 장은 주의를 해야 하는데 지금은 그런 장은 아닙니다. 자, 그 어, 개인 투자자 장에서 잠깐씩 버블이 터져버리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게 메타버스 같은 것들이에요. 메타버스 몇 년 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보면은 부동산 이때 가상 토지를 이십구억 원에 샀다. 미친 거죠. 예, 메타버스 안에 있는 가상의 토지인데 걔를 어, 그 안에 디센, 디센트럴랜드라는 캐나다 투자회사가 디센트럴랜드라는 상가 구역을 가상이에요. 버추얼. 그러니까 메타버스 안에서 실제 땅도 아닌데 이십구억 원에 샀다. 가상 부동산 막 삼십억, 오십억 주고 샀다. 이런 얘기가 앞으로도 계속 들린다는 거예요. 이때는 가상자산이지만 기본적으로는 다른 많은 쪽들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죠. 이때 이십일 년도에 가장 많이 오른 주식 메타버스 관련주 천사백구십구 퍼센트 올랐어. 천사백구십구 퍼센트. 미친 거죠. 그죠? 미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일들은 어떨 거라고 본다고요? 동반될 겁니다. 앞으로. 예. 계속해서 나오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에 휩쓸려서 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부분은 있지만 이게 시장의 끝이다? 그건 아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신용 매수가 극에 달하지 않았어. 전혀. 예, 반도 안 왔다라는 거죠. 미국의 신용 매수가 부담스럽지 않아. 예, 그러니까 사실상은 레버리지가 안전한 상황이다, 지금은. 하지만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알고 있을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원래는 피이알과 금리는 역의 관계. 무슨 말이냐면 금리가 높을 때는 아까 valuation이라고 말하는 배수를 적게 주는 게 타당해요. 그런데 보시면 지금 금리는 최고조에 와 있는데 많이 그 미국이 금리를 많이 안 내렸기 때문에 지금도 아직도 금리가 높아요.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주택시장이 망가져 있잖아요. 좋아지질 않아요. 무슨 얘기예요? 모기지 금리가 아직 칠 퍼센트예요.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계속 이래요. 그런 그 높은 고금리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피이알이 지금 금리가 낮았던 때와 똑같은 이십이 점 오 배에 가 있어. 이거는 안 맞는 얘기죠. 미국이 금리를 많이 내렸으면 모를까? 아, 거의 안 내렸는데 여전히 피이알이 낮은 제로금리 때는 아니지만 뭐 거의 제로금리 때보단 낮지만 금리가 일, 이 퍼센트일 때가 피이알이 같다는 얘기는 사실 안 맞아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달러 약세나 높은 금리로 보면 피이알이 이렇게 높아서는 안 되죠. 왜? 미국이니까, 미국 주가니까. 하지만 에이아이 사이클에 의해서 지금 이게 무시되고 있고, 또 하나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는 개인이 주도권을 잡던 시대, 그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티 버블 때는 보시면 합리적으로 피이알이 가지 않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의 얘기를 듣고 어, 유튜브를 보고 지금은 비정상적으로 높다, 다시 제정신을 차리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서 합리적으로 피이알이 돌아오면 그때 사자. 그러면 보세요. 얼마 걸리는지. 어, 이게 구십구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니까 건 칠 년간 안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동안 기다리다 지쳐서 너무너무 많이 많이 올라가고 사게 되죠. 제가 여러 번 강조합니다. 무릎에서는 사야 어깨에서 나올 수익을 내게 된다. 그런데 여러분이 제정신으로 따진다는 사람들 때문에 합리적 가격을 기다리다가 몇 년 지나고 사면 어깨에서 사게 되는 거예요. 그럼 오르긴 오르는데 곧바로 머리입니다. 예. 매번 반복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똑같아. 이천칠 년도 때, 이천일 년도 때 아이티 버블, 그 다음에 팬데믹 버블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똑같아. 이때는 장기간 합리적인 가격, 무슨 얘기예요? 피이알이 정상적인 이성적인 가격으로 안 내려옵니다. 개인이 주도권을 잡고 있는 한 그런 기간 동안 몇 년 동안에는 정상적인 피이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기다리다 기다리다 이제는 못 기다리고 들어가면 그때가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제가 어, 몇 년 전에도 이렇게 말씀드렸고 지금도 말씀드립니다. 유동성 장세라는 걸 파악해서 지금은 유동성 장세의 논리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 맨날 그 합리적인 그걸로만 잣대를 대고 있으면, 실적 장세로만 보고 있으면, 실적이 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꼭 꼭지를 잡게 되는 거예요. 왜? 기다리다 기다려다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내려와서 들어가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초반에 유동성 장세라는 걸 판단하고 유동성 장세에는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고 유동성 장세에는 뭘 주의해야 되는지 알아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거 비이성 장세고 이거는 뭐 버블 장세고 이런 거 아닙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코스피의 이 막강한 re-rating, 이 어마어마한 re-rating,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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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이라고요? 이거 버블이라고요? 아이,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미국장은 이미 버버블이에요? 그건 아닙니다. 그건 좀 다른 얘기예요. 자, 말씀드렸듯이 그렇기 때문에 에, 해야 되고, 자, 마지막이죠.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아, 마지막. 이런 유동성 장세. 유동성 장세는 전형적으로 종목 장세입니다. 지수 장세가 아니에요. 그래서 벌써 작년도 말부터 계속 제가 말씀드리죠. 이제는 인덱스 투자할 때가 아니라 종목 장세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종목 장세에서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 하나를 따라가기가 여러분들은 적응이 잘 안 돼요. 제가 뭐라 그러죠? 주식 투자는 정말 투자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몇 년을 경험해서 잘 자기를 잘 행동 재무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합리적인 투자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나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사람이 되기까지는 종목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종목 장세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린 지수는 아니지만 업종을 투자하면 됩니다. 지수와 종목의 가운데쯤 있다 그랬죠. 자, 업종 투자하는데, 업종 투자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무 업종 투자라고 다 종목 장세의 화려한 모습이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이모스가 잘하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냐면 이 반도체 이티에프, 반도체 업종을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에스엠에이치가 있고 속스라는 게 있고 엑스에스디라는 게 있는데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이렇게 달라요. 보시면 다 반도체 업종 이티에프인데 종목 아니죠? 업종인데 수익률을 보십시오. 하나는 오, 올해 들어서 십칠 퍼센트, 얘는 십이 퍼센트, 얘는 육 퍼센트. 이거 뭐야? 이거 삼분의 일인데? 다 반도체 투자하는 거. 이거 보세요. Semiconductor 다 붙어있죠? Semiconductor, semiconductor, semiconductor. 다 똑같은 반도체 업종 지수예요. 업종 이티에프예요. 다만 운영하는 데가 하나는 반에크고 블랙락이고 스테이트 스트리트고 이거만 운영하는 데는 다르지만 다 반도체에 투자해요. 종목 수도 이십오 종목, 삼십 종목, 사십 종목, 종목이 적어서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왜 수익이 다를까요? 왜 다른가 하면은 보시면 에스엠에이치라는 거는 대형주 위주로 돼 있긴 하지만 속스하고 차이가 있어요. 속스는 대형주 위주가 아닌 게 아니라 속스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상위 종목에 대해서 최대 팔 퍼센트, 나머지는 최대 사 퍼센트라는 캡이 씌워져 있어요. 한 종목을 팔 퍼센트밖에 못 가져갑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펀드가 왜 wrap account보다 수익을 못 내냐면 펀드는 십 퍼센트 룰이라는 게 있어요. 한 종목을 아무리 많이 사도 십 퍼센트 이상 사면 안 돼. 마찬가지로 속스 반도체 지수는 특징이 뭐냐면 최대 한 종목 최대 팔 퍼센트까지밖에 못 가져가. 그럼 에스엠에이치는 어떤데? 엔비디아를 이십 퍼센트 갖고 있어. 만약에 엔비디아가 좋은 장이라면 에스엠에이치와 속스의 차이는 크겠죠. 예. 더군다나 엑스에스디는 어떠냐면 얘는 동일 가중 방식이야. 그래서 나머지를 다 모든 종목 사십 종목을 다 똑같이 나눠서 갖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같은 반도체 지수인데 성적이 삼분의 일 토막, 삼분의 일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티에스엠씨가 없어. 뭐 이런 겁니다. 예, 동일 그 중소형주 위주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동일 가중 방식의 특징을 따르다 보니 티에스엠씨도 없어. 이런 것들이 실력 차이를, 점수 차이를 많이 냅니다. 지금 같은 유동성 장세에서는 돈이 몰리는 부분들이 이제 현저하다 보니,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종목의 차이가 이렇게 있다 보니 점수 차이가, 실력 차이가 아니죠. 수익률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업종 투자하더라도, 업종 투자하더라도 지금 시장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를 갖고 투자하면 아까 말한 종목에 정말 대박난 종목은 못 쫓아가요. 하지만 얼추 상당히 쫓아갑니다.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제가 보였던, 보여드렸던 국내 업종 이티에프들도 결코 낮지 않습니다. 코스피 십 퍼센트 났는데 제가 말한 것들은 이십 퍼센트씩 나 있죠. 이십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나 있죠. 그죠? 예, 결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서는 네 배, 다섯 배 올랐죠. 한 달 만에, 한 달인데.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 연환산 아니에요. 절대 수익률 말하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구조적 사이클도 잊지 마라. 유동성 장세 속에서 막 그 폭발적으로 돈이 흘러가는 곳에 올-, 들어가는 그런, 그런 거에 취해가지고 기술주 구조적 성장 사이클에 대한 투자도 이것도 정말 몇 년에 걸쳐서 대박이 나기 때문에 저희가 반도체 투자한 지 몇 년 된 것 같은데 몇백 프로씩, 그리고 뭐, 뭐 저희 들고 있는 제 저희 장기적으로 들고 있는 건 일 년 뭐 이 년 이렇게 된 것들은 몇백 프로씩 납니다. 조선, 조선업, 그러니까 한국, 한국 저희가 그 조선 이티에프 들고 있는 거 있는데 조선 업종 이티에프죠. 조선주 투자하는 거. 걔가 어, 얼마 전에 어떤 고객 그, 그거에 보니까 삼백 퍼센트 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업종 이티에프도 상당 부분, 예, 혜택이 있습니다. 잘 투자하셔야 되겠지만, 그런데 이 구조적 성장 사이클은 그거보다 훨씬 커요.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게 이제 무슨 이미지냐면은, 어, 메타가 이제 이 스케일 에이아이의 씨이오죠. 알렉산더 왕. 이 한 사람을 영입하기 위해서 어, 사십 billion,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 조, 이십 조를 그냥 단박에 써버렸고, 메타, 어, 엠앤에이 역사상 두 번 일, 이 위가 두 번에 가장 큰 거에 들어갑니다. 예. 요 한 사람 데려오려고, 요 한 사람 알렉산더 왕 데려오려고. 이 사람이 스케일 에이아이 씨이오인데 스케일 에이아이를 사는 형식이긴 하지만 스케일 에이아이를 산 거지만 요 사람을 데려오는 거죠. 이거는 어떤 거냐면 인공지능 시장에서는 이 학습에 대한 가치가 이 정도라는 겁니다. 데이터 가치가 이렇게 크다는 거죠. 메타는 데이터 시장을 독점하기 위해서 먼저 먼저 이렇게 큰 돈을 집어넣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돈을 쓸 수 있다면 메타는 인공지능 시장을 얼마짜리를 보는 걸까요? 예, 어마어마한 시장으로 보는 거죠. 이렇게 초반에 집중적으로 투자해서 나중에 십 년씩 수혜를 입고자 하는 거니까 그런 인공지능 기업에 대한, 인공지능 사이클에 대한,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투자는 역시나 예, 유동성 시장에서 이 좋은 투자 상황과 함께 잊지 말고 지속해야 한다라는 것도 오늘 얘기에서는 좀 생뚱맞긴 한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자.